现在收看的是《灌篮高手》春季赛的比赛直播，我是今天的主播张妹。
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깔색입니다. 자, 일 일차 네 번째 경기 피알
大家好，我是婉儿。
开放立马在四十二
대 윙크 되겠습니다. 피알하고 윙크는 세 팀씩 나왔는데 어,
天天讲道理，之前改
他，
윙크 업이랑 피알 에스케이 경기가
命之后，对于不错的内而言，
好，我们
되겠습니다.
这边双方的一个 B P，嗯，势不可挡，
看一下
자, 일단 각대만을 밴을 해줬고요.
秋哥天才少年，先先搬了这边简单，搬了木生一球员资料，可以标准标准的一个双搬。
자, 각정환, 자, 김준일, 김용. 어, 김준일, 김용 나중에 <laughs> 픽하겠다.
首选长发樱木，
자, 농담이고요. 자, 장백호를 일단 골랐는데 장백호를 고르면은 투빅의 확률이 조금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, 자, 오경민, 각태웅을 골라줍니다.
嗯，手长可能很快，毒 嘴即 兴 流，加上歌王的小天龙阵球员资料，
어, 고수겸까지 나와요 이거.
哦，天气腹肌嘛，藤真健司球员资料竟然竟然上竟然能上场了。
투빅 고수겸 아마도. 왜냐면 장백호를 원빅으로 쓰는 팀이 좀 삼 인팟에 많지 않아요.
啊，看一下后手搬啊，后手搬这边应该会去搬一手，对，即兴 赤木按掉。
자, 각치수 밴했고 이러면은 각현준, 변덕규, 고민구는 좀, 고민구도 괜찮나?
反手这边应该是要去再按一手 C，按手C，
这边 在考虑，
일단은 피알은 그렇게 생각할 것 같고 각현준 밴하고,
对，即兴 花形球员资料按掉。秋哥这边应该还是会选择一手不全球员资料的，因为可以卡位。
아, 변덕규 나왔어요. 변덕규. 이러면은 수비를 확실하게 하고 소잡을 하겠다.
哦，来了 来了，咖喱特别喜欢的烧杀，小帮 手可以慢慢去挡拆的。
여기는 아, 역시나 각태하면 고민구거든. 뭐 갈리는 원래 각현준이 유명하긴 해요. 고민구는 난 본 적은 없어요, 저 갈리라는 선수가.
这是作 为温克最强攻球员、最强挡拆球员之一的咖喱，今天到底能不能挡出 好拆来？
원래 제가 알기로 여기 윙크의 코비인가 그런데 맞나? 예전에 코비가 나왔던 것 같은데 비두기양이랑 많이 나와가지고.
对 温克毒毒嘴的进攻而言至关重要。
진짜 코비의 고민구의 스크린은 예술이에요 진짜.
毒嘴能不能有空位出手，全 看咖喱的挡那个挡拆了。
갈리는 난 본 적은 없고. 그래서 원래 저런 식으로 많이 하니까 저렇게 하지 않을까.
看一 下两边第 一局会是一个怎么样 的表现呢？
스크린을 기가 막히게 거는 전략으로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닐까. 고수겸 소잡은 솔직히 한국 대회에서 막 한국 팀에서 아시안게임에서 썼지 않았나 싶어요.
看双方的第一 场争球，后仰假头真传，
그 예전에 푸 선수가 지금은 뭐 게임 아, 아예 접은 지 오래됐는데 고수겸 소잡 했던 것 같아요.
还好。其 实你可 以看到P R 这边比较难打的一点是，他们这边只能靠这边势不可挡自己单打才能 才能打出来，
이런 식으로 완전 투빅으로. 근데 이게 중국에서는 대회에서 나온 적이 없거든요.
是的，他
蛮难受的，
근데 잘은 모르겠어요.
这个挡拆感觉完全没挡到啊。
아시안게임 이후로 중국 서버에서도 저 고수겸 소잡이 삼 인팟에서 나오기 시작하긴 했거든요.
蛮 难受的。因为你可以看到他们这场比赛里面， 他们最难最难受的就是进攻点只有一个，所以 说
근데 걔, 걔네가 한국팀을 보고 그 생각을 한 건지는 잘 몰라요, 저도.
是，
纯看能不能帮忙就就能不 能拉一个 好的空 出来。
근데 어쨌든 랭크게임에 조금씩 나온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.
哎，脑补，咖喱这边 一句好帽啊，补的非常好。
근데 대회에서는 쓰지 않았거든요. 제 기억으로는. 뭐 썼어도 진짜
毒嘴街头篮板，
毒嘴的中投 没进，哦，双方现 在激战到现在还没有得分。
적게 썼거나 그랬을 거예요. 근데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니까 신기하고, 일단 피알은 특징이 뭐냐면은
是P H K 这边主要是进攻端很难打开局面啊，一定要找到很好的机会。
是，
어, 수비가 굉장히 좋아요. 물론 잘하는 팀 다 수비 좋은데 그 수준을 좀 뛰어넘는 걸로
时间又不多了，藤真又是挨了一帽。
嗯，敢牌 出手，因为单点进攻，尤其是现在只能说 T 二、 T 三级别的藤真剑司球员资料，的确不适合在高强度比赛上面使用。
유명해요, 피알은. 그 좀 삼 대 삼에서 패왕인 느낌이 강해요. 승률도 말도 안 되고. 근데 최대의 단점은 컴퓨터 유저가 많다는 거.
这 场真的到现在都没有一个人能得分吗？
근데 이제 대회가 동아리 배틀포인트 순위가 높은 선수들 동아리에서 세 팀씩 나갈 수 있고 이래서
哎，篮 板，没出手。
每个人手 感全部打的冷掉了 都。
피알한테 기회가 많이 돌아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잘하던 컴퓨터 유저들이
哎，好好家伙，
哎，好球！
어 우리도
直接顶进去了。
藤真 这一球 确确实也是把那 个进球 打出来了，没 办法了，也
나가볼까 하고 지문 연습을 엄청나게 한 거죠. 그러니까 대회 수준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피알 정도
来抢，
太多了。
되는
哎，争
直接 抢断。
애들이 그걸 컴퓨터에서
断了，
但是这边，哎，两板秒得很快，秋哥这边抢到进攻篮板，直 接是 一记 斩后真传，上
지문으로 옮겨가는 과정에서 실력이 원래 있던 사람들이 지문에 적응을 하니까
是。
直接上篮， 直接拿到了这样的一个第二分，
거기서 세고요. 그리고 요즘에 또 윙크가 계속 잘하는 선수들끼리 모여가지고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.
零比四哦，第二球得分直接 到手。这边嘟嘴同样继续球顶进，
지금 이전에 나왔던 윙크 두 팀도 그렇고 이번에 세 번째 나온 윙크 업팀까지 윙크 자체가 말도 안 되게 세요.
还是那 个还 是那个 主主旋律，看防守
篮板 来报道，
옛날에 잘하던 선수 다 모아놨거든. 그러니까 이제 해피맥스가 좀 빡세지는 거예요.
感觉 P R 这边篮板还是挺多的。
다 모여, 다 모이지 피알은 갑자기 지문대회까지 나와버리지.
鱼，刚里拿到了防守篮板，这时候嘟嘴嘟嘴二 点
그래서 사실
嘟嘴，嘟
帽下来，
지금이 좀 대회
嘴被硬攻帽掉，
哦，又 被抢断，有点难受。
자체가 많이 빡세요, 예전보다.
那这边慢投顶进
예전에 제가 맨 처음
势不可挡。
P S P S K 有机会哦。
리그 중계했을 때는 어, 이 팀이 어떻게 여기 올라왔지 하는 팀이 한두 팀은 꼭 있었는데 그런 팀은 이제 좀 없는 것 같아요.
嘟嘴这边需要得 分，这球应该没问题。
워낙에 수준이 좋아져가지고.
嗯，前面两两两个人
挡出一个空位来，
자, 육 대 사.
墙全挡住了，
지금 피알에스케이가
是
两人转，再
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인데
势不可挡，重新拿到球权。
哎，好帽，
이게 지금 고수겸이 잘 보시면은 변덕규
直接确认帽这球，
我天才少年的投篮。
장백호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좀 일 대일 싸움으로 만들어요.
可惜没帽下来。那这样的话，现在P S K 有一个四分的领先优势。
그러니까 오경민도 그렇고 각태웅도 그렇고 지금 블락 칠 사람이 많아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김수겸은 지금 공격할 때 결국에 일 대일을 만들어내고 있어요, 계속.
哦，传球出现了失误，地板球是 被 P S K 拿到，而且又是 P S K 的进攻篮 板，势 不可挡。
네, 지금 결국에 고민구가 쏘죠.
势不 可挡的球权真的很多啊！
그리고 실패하면 그만인 게 각태웅이 진짜
篮板
无限 出手， 哇，秋哥 这 篮板也 太多了，这个鱼柱制霸篮下，
어쩌다 커트하는 거 빼고는 커트가 나올 수가 없어, 지금 캐릭터 자체가. 애초에 각태웅, 오경민 골랐을 때
嗯， 不得不说，这哇，直接秒抓。
你看，我的天， 你看这个秋哥太可怕了吧！
고민구밖에 선택지가 좋아 보이는 게 없었잖아요.
篮 板加抓 帽，
그리고 다른 센터는 애초에 밴까지 해버렸고, 각치수였나?
给了势不可挡很足 的底气。
각치수도 아마 패스 받으면 슛 쏘고 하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하나 밴하고 고민구밖에 없으면은 그냥 패스만
配合有点好啊，现在，哎，可惜这球可能不一定打打得出来。
还有板，十八秒为 例了。
하면서 시간 끌고 어쩌다 하나 넣어도 우리는 수비가 강하니까라는 지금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
我 觉得拿出一个单 核的阵容 可以打到这样的一个程度，我觉得已经蛮猛的了。然后 看一下这边
이게 원래 피알의 무서운 점이거든요.
这边也是
传，
랭크전에서 만났을 때 그걸 컴퓨터로 하니까 더 빡센 거고,
打不开，切投，
篮板，还好有板。
물론 지문이 많이 익숙하면은 컴퓨터랑 지문의 차이가 없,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긴 하는데
是 一个 严 重干扰 下的平投，还是没
嗯，但是还好，这边不断
해피맥스
机会。
不断有进攻板，还好，问题不大。
보면은 지문으로 막 다 이기고 하니까.
前抛投 一点被冒下来，秋哥这个判断非常准确。
哇，是的，秋哥就是给今天这个篮筐加盖的。
篮 板，都没抢到，反而是被史布克拿走了。
어, 리바를 너무 다, <laughs> 다 칼리바라고 생각하고 아무도 못 잡았네.
这边
是不可挡给到天才少年，倒一下球，
이게 사실 <laughs> 아 진짜 재밌네.
老帽一直上来直接爆下，
이게
还有篮板，太离谱了。
完了，
사실 이 게임에 인기가 많아서 프로게이머가 있다면 이 사람들이 프로게이머 수준인 거잖아요.
哎呀， 还好三分山，吓人啊！这三分 进了这场，
他们就 硬生生把这个时 间拖到没有，就无限的球权 拖到没 有。
워낙 지금 유명한 팀들이기도 하고 이 두 팀 다. 저, 저런 실수 보는 거 자체가 좀 웃기네.
这场不得不说啊，这真的是，我说句实话，Wink Up 防的挺好，但是P S K 这边配合没怎么出现失误过，而且关键
<laughs> 자, 패스하고 넘어가고, 그리고 고수겸이 사실 소잡이면은 지금 저 궁
是的，
是今天秋哥内线 的防守非常好，嗯，太 稳。
무한궁 켜지는 거 빼고는, 아니면 어쩌다가 이제 삼 점 돌파해서 하는 거 빼고는 일반 수겸에 가까운
秋哥这内线跟铁桶一样，真 的。
你说说看，就一支队里面内线有一个 非常稳的 C，这比赛
스킬들만으로 저 정도까지 퍼포먼스를 내는 거죠.
是的，太舒服了。
是打得有多安心？
没
자, 십 대 사로 이겼어요.
虽然说这边 Wake Up 外防防的非常不错，但是你可以看到一点 ，P S K 在地板球的掌控上面是真的没有落了一点下风，反而
지금 각태웅이 점수를 딱 사 점 넣었어. 지금 변덕을 <laughs>
是的，
是这边地板球保的非常不错，一个八比四的一个地板球的 一个
장백호, 와, 아찔아찔하긴, 어질어질하긴 하네. 아찔아찔이래. 어질어질하긴 하네요.
只能说在里
嗯，这也是
와,
面，包括地板球的每一个指导，这样这个篮没有是在在最终 Wake Up 这场比赛这边 Wake Up 升班新血。
지금 윙크가 다 잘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패배를 가져갈지. 자, 디지보이, 아시안컵의 디지보이, 비둘기양도 아시안컵 나왔고, 갈리는 참고로 떨어졌습니다.
直接拿三井了，三 井球员这直接拿到秋哥。
그 아시안컵 못 나갔어요. 갈리 때문에 못 나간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선발전에서 떨어졌거든.
球哥这边选高杀，
갈리가 그 리사랑 같이 했는데 땜빵으로 왔는데 너무 못했던 것 같아요.
来，秋哥 这 个要展示的，就估计是来，我来教你怎么打，我来教你怎 么挡拆。
제 기억으로. 아, 참고로 그건 제가 방송을 중계하진 않았습니다.
是的，
제가 녹화를 그때 아마 제 기억에 제대로 못 따가지고,
歌王这 边毫不客气啊，蓝箱 直接 是选后手搬了一手小天龙阵球员 资源，而 P S K 也是搬了集训花形球员资源。
녹화를 제대로 따야 이게 할 수가 있어서, 원래는 그 다른 대만 유튜버가 올리는 거를 제가 다운받았었는데 그 사람이 그 유튜브를 접어가지고 슬램덩크를 접은 것 같아요, 애초에.
还是集训赤木， 因 为赤木球员资源还是稳一 点。
그래가지고 제가 녹화를 안 하면 이게 대회를 내가 어디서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.
转发。
자, 남강의 각치수, 남강의 보조빅으로 각대만을 커버하는 그림.
这场还是看一下，就是 篮板上的比拼吧，篮板和防守还是还是一样的。
제가 저번 경기에서 각현준이 탭슛 넣으면은 굉장히 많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한 것도 남강의 탭덩크도 똑같이 적용되겠죠.
尤其要看一下 P S K 这边怎 么去防住 毒嘴，毒嘴这边的集训三井球员技战术，这要对他的一个防守是至关重要的。而言，嗯，被 P S K 拿到，直接投篮板，
我是篮板王樱木花道。
可以。
每天少年抢到，
아, 빠페코 리바 좋고.
哦呦，天才少年统神连抢两个板，直接选择是一个加速加速一个战斧，好球。
是的，他这个 I D 起到天才少年，可能就是比较擅长这个樱 木吧。
자, 지금 아까 고민구가 사실 스크린이 기가 막히게 가진 않았거든요.
哎，好球， 直接拿到板，直接投。
제가 코비 선수가 기가 막히게 한다고
刘 畅的三分，
这 次没办法，传 点
했는데 갈리 선수는 기가
这球被
离得太远 了。
막히게 하지 못했어요.
歌王抢到篮板，
嗯，
기가 막히게 하면은 사 점밖에 못 넣을 리가 없어.
看毒嘴能打出 来 吗？
근데 갈리 선수가 원래 각현준 유저라고 했잖아요.
滚帽 下，还好刚刚拿到地板球，直接飘投空位，
고민구 스크린 합이
空位，
没进，难受啊，这空位没进比较难受。
각태웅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피알이 저걸 쓰고 있다는 거 똑같이.
这个现在 是追分的最好时刻。
자, 지금 스크린하고 빡백.
时间不多了，
아까 오경민이었는데 여긴 빡백으로. 제가 말했듯이 투빅에다가 스크린 걸고
打不出来，三。
篮板，哎，还好有 进攻篮板，
하나는 오경민 혹은 빡백호로 점수를 넣는다. 점수를 못 넣더라도 한 명을
打得很
那这 下感觉是可以投。
끌어내는 효과가 있어요. 아예 안 올라고 하면 빡백호 주는 거고, 빡백호가 득 하면 되니까.
我觉得这 边 P R S K 打的还是比较耐心的，没有选择第一时间急着去出手。
어, 좋습니다.
顶，好球，二比二。
들어가요.
然后 被 移到救者，
들어갈 때 됐죠, 방해가.
嗯，
사실 아, 이거는 제가 지금 이런 걸 얘기하려고 한 건 아닌데, 사실 방해를 먹어도 블락만 안 당하면 돼가 많기 때문에 어차피 노마크를 항상 낼 수 없어요.
四比二。那边再给 到毒嘴，毒嘴直接顶，好球。
상대가 수비를 잘하니까.
双方都是在依靠机制球去打进去，在在在
是，
갑자기 드리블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 이상은.
打进， 但是，哎，
아, 좋습니다.
这球是被毒嘴给身断了，
디지보이.
对，
毒嘴三分，呜，
아, 너무 좋아요. 스틸하고 삼 점까지 완벽하게 역전 성공.
果然是拿出一个 三井，真的不一样。
这波只能说撞停之后的抢断，让对手没有意识到这是一波防守反 击的一个号角。
어, 블락은 안 됐고.
是，毒嘴飘逸起来了。
嗯，但是比赛的分差还是差一 分啊，双方都有机会。
저게 뭔가 블락 할 법도 한데 못했네.
飘 投空位没办法
이게 제가
空位，
跟不上了，跟不上了，跟不上了。
대회에서 맨 처음에 백호 덩크 블락을 본 게 그 시즌투 처음 방송할 때였어요.
有的时候一旦加速开起来， 这有的时候对 位的防守人如果说手 上没加速，就真的是 直接被拉开了。
리그 제가 중계할 때. 근데 오히려 그 이후로 저거 블락 치는 게 대회에서 진짜 안 나와요.
是 喽。我们看一下 P R 这边
그 당시에는 저 궁에 익숙하지도 않았을 텐데 사람들이. 그때 블락 친 게 그렇게 멋있었어요.
七比八，
，P R 这边好像对 于呃毒 嘴的三井没有一个太好的防守效果，开局还不 错，现在 感觉逐渐的让他打得很很轻松啊。
요즘에는 오히려 안 나오는 것 같아 잘. 옛날보다. 빡백호가 아직도 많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.
十比十一，
자, 궁 키고 갑니다.
传，这边没什么好机会。
甩不开，
어, 어, 뭔가, 어, 좋아요.
哎，好球！
这球攻守，
어. 지금 각대만 노마크 날 듯 말 듯 하니까
歌王 这边接球接的还算比较好，而且主要是对方内
是，
각태웅이 딱 따라잡으려고 하니까 남강이 그냥 슛
线 Q 哥 敢跟出来，挡一个，
对，
쏴버리기.
好球！
两 边比赛压得很紧，
확실히 이제는 완막이라는 게 불가능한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
我是天才。
어, 좋아요.
直接大招拍掉。
심리전 싸움이기도 하고, 물론 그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
这一 球本身有可能会出个空位，但是直接大招拍掉，而且球权拿下来，还但 是 失望了，还好有盖姆的传球，再给到施布克党，施布克党直接空位出手，前
너무 사기캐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점점. 근데 어쨌든 그거를 이제
这场
面丘哥守的
잘하는
天才少
好呀，
사람들은 심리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, 그리고 좀 조금이라도 더 이제
年太关 键了。
前突没 进，因 为 有
상대를 낚이게 할 수 있느냐, 요 싸움으로 가는 것
篮板，
丘哥的篮板，再给到施布克党，又出很好机会，哎，被骗了，铁了，还有进攻板，
같아요. 어, 튕기고, 아, 이거 억까 당할 뻔했는데 민구가 잡았고
这球篮下空了，居然
哇，这球直接被
블락치고.
扣飞。
冒下来，但还好这边有地板球，飘
我的球没有
어, 좋아요.
投，好球，十六比十三。
我可是用头脑在打篮球。
저거 베끼는 게 참, 각대만 처음 나왔을 때 각대만의 카운터는 뭐다?
我感觉刚刚刚刚 那个天才 少年的盖帽是把 温卡他们这边的也是节奏打 断了。
각태웅이다. 지금도 좀 그렇죠.
嗯，又是 P S K 的篮板球啊！
각정한 카운터는 뭐다? 각태웅이다. 물론 각태웅의, 각태웅은 좀 옛날에는 물론 뭐래도 사기였던 각태웅인데 지금은 좀 조합 맞춰줘야 되는 것
这一波温卡有点不对劲了。篮板，好 在咖喱这边拿到了一个 防守篮板，是的，
你这个混蛋！
같아요. 한 명은 무조건 받아서 쏠 수 있는 사람,
赶紧快打 一个，时间不多
空位没进，
그리고 하나는 당연히 리바운드가 되는 big man 필요하겠죠.
了，两分三 分都可以。
센터나 뭐 파워포워드.
直顶，还是没有进，但好在有进攻板，问题不是很大，飘投，
근데 보통은 고-, 고민구 같은 거 안 되면은
啊，还是没有 进，
哦，还有板，他们还有板。
각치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还有机会啊，有机会啊，差一分，
각태웅 짝으로.
就是是的，这个进攻
差一，
옛날에는 빡백호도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.
篮板 太太救命了。
嗯，篮板，
그러니까 원빅
篮 板，
关键板，
빡백호를 얘기하는 거예요.
哎呦，又 是国王的篮 板，
지금같이 투빅 빡백호가 아니고.
再顶，
顶了个 三分，篮板，
어, 빨간 강방.
不扣。
哇！
这一球打进之后，十六比十七，但是最关键的还剩 下二十二十秒时间，P S
이러면은 윙크가 다시 따라붙었는데?
是的，
K 依然依然有机会顶进，十六秒，
아, 윙, 어, 윙크가 아니고, 아, 윙크 맞네.
现在压力来 到了 Win Cup 这边，
이제 피알이 넣었고.
这一回合的攻防，这一回合的攻防是关键。
看有绝杀球吗？
어,
没有篮板，哦，哎呀，这边球权直接是被 P R 拿到了手上，
이거 끝났죠?
很可惜呀、啊。
어, 이러면 뭐야 이거.
那这样的话，在这一场比赛里面，Wake Up 是出乎所有 人的意料，
<laughs> 아씨, 피알이 승리했습니다. <laughs> 뭐지? <laughs> 어, 이게 피알 잘하는 거 알았는데 이 대 영으로 이길 줄은 좀
是，
只能说出乎所有人的意料。
생각 못했는데.
这一波P S K 真的说实话，整体的表表 现都非常出彩。
<laughs> 아니, 윙크가 핫바지 팀이 아닌데? 아니, 물론 마지막 두 번째
是 可
这回合的 攻，这 回合的攻防，
경기는 점수차가 일 점 차밖에 안 나긴 했는데, 지금 여기서 쐈는데 잠깐
这个
直顶还是没有进，但好在有进攻板，问题不是很大。
오랜만에 돌려보기 안 들어갔고, 여기서
飘投
들어갈 법도 했는데 뭔가 공 던질
啊，还是没有进，
哦，还有板，他们还有板，
때 제가 어, 안 들어가나 싶었어요.
还有机会。
这个 进攻篮板太太久没有了。
아, 이거 아닌가? 이 다음이었나?
篮板，
이
篮板，哎
关键板，
다음이었나 보다.
呦，又是歌王的篮篮板，
여기서 들어갔구나. 아, 그러네. 방금 전에 빨간 강방으로 안 들어가고 들어갔잖아요. 어?
暂停，
삼 점을 쐈어.
顶 进三分，篮板，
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일단 삼 점은 보정이
不扣。这一球打进之后，十六比十七，但是 最关键的还是在二 十二十秒时间，P R S
있습니다. 이 점은 보정이 없어요. 어떻게 하나 보죠?
是
K 依然
어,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?
的，
依然有机会顶进，十六秒，
각대만이 내 기억으로 보정이 없이 쏴가지고 어어
现在压力来到了 Win Cup 这边，
这一回合的攻防，这一回合的攻防是关键。
이랬던 것 같은데? 볼까요? 보정이 있었나?
看有绝杀球吗？
지금 보정 없는 상태거든요. 이 점이? 보정 없네. 제가, 제가 여기서 뭐라 했을 거예요.
没有 篮板， 哦，哎呀，这边球权直 接是被P R 拿到了手上。
어, 보정이 없는데 그냥 쐈어. 삼 점이 보정이 있었거든요. 뒤늦게 궁을 켰는데 이때 당시에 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점
很 可惜 呀。
那这样的话，在这场比赛里面，Win Cup 是出乎所有人的意料啊，
보정이 없었어. 그래서 내가 뭐라 한 것 같아, 순간적으로.
是，
只能 说出乎所有人的意料。
자기 자신이 몰랐을까?
这一 波 P R S K 真的说实话，整体的表表现都非常出色，无论是秋
아니면 어쩔 수 없이 쏜 걸까? 저 그게 좀 궁금하네요.
是的，
哥也好，事故课堂也好，还是天才少年，四个人简直 是啊，四三个人简直是太完美，
모르겠다 나도. 근데 쏠 수밖에 없었나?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.
没错，我觉得其实 Win Cup 也挺尽力的了，今天确实P R 的状态非常不错。
뭐 어쨌든 <laughs> 이렇게 해서 일단 이게 조별리그이기 때문에 뭐 윙크업이 바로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.
太难了。其 实对于整 体Win Cup 今天的一个发挥而言，其实 是蛮难的。
그 조에서 두 팀씩 올라가기 때문에 피알이 잘한다고 해도 윙크업이 또 잘하면 또 올라가는 거라 가지고.
你可以看得出，整体的 一个篮板球上面，P R S K 遥遥领先，然后这边防守端上面也是一直没 给你，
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
是的，
就是就吉林三三体球员资料有很好出 手机会，但是没办法，这一场来说的 话，我觉得吉林三井太甜，实在是
경기 어, Day 원 네 번째 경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아마 이게 열여섯 팀 조별리그인가 그래가지고
对，
太太甜。
네 팀 네 조라서 네 경기밖에 안 했잖아요.
他其实呃，在度过了开局的一个 小之后，其实后 面有一阵是起势了，一 直频繁的进球，三分两分 都有建树，然后后面一个樱木的大帽把他整个人拍懵了，可能。
아직 이제 절반 한 거예요. 그래서 절반의 팀이 더 남아있다는 거, 그렇게 생각하시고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对，但是这场比赛总体看来，就是 Win Cup 要好好去总结一下自己的这场。